당신이 놓치는 이번 주 증시급소는, 안녕하세요, 원샷입니다. 지금 시장이 많이 어려운데요. 굉장히 헷갈리시죠? 그런 시장에서 제가 그 한 주간의 증시에 대한 급소들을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십 분 정도를 투자하시면 내용을 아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증시급소 상승 및 하락 업종입니다. 자, 월요일 출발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 주말에 트럼프가 경기를 부양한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하향되면서 이제 소비 관련주 중심으로 올랐고요. 또 반도체 수출도 굉장히 양호한 걸로 나왔습니다. 돼지열병 관련으로 발생해서 동물 백신, 그 다음에 디지털 화폐, 키오스크 관련주가 올랐었고요. 반면에 이제 코나 이비가 화재가 나면서 이 차 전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하향되면서 이제 코로나가 완화되니까 온라인 교육주가 어, 많이 빠졌던 하루입니다. 이어서 이제 화요일부터 이제 시장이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코로나 확진자가 백 명이 여기 백 명이 들면서 어, 좀 됐고, 그 다음에 기술주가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장을 좋게 시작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곧 하락 반전했죠. 아침에. 어, 정부 정책에 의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신재생 테마가 나왔고, 그다음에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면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 테마가 이제 강했습니다. 그리고 빅히트가 이제 십오일날 상장을 하는데 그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엔터주가 전반적으로 올랐죠. 그 다음에 이제 지역 균형 뉴딜, 문 대통령께서 그 바-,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가 강했고, 이제 약간 주목해야 될 게 우선주인데, 여기 우선주가, 어, 시장의 약세 전환을 나타내거든요. 우선주가 강세할 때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교육주가 이제 코로나가 완화되면서 빠졌습니다. 자, 이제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날 보시면 이제 코로나가 재확산에 대한 우려가 또 나오면서 유럽에서 뭐 다시 통금을 하네 뭐 하네 지금 난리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됐고, 또 백신 개발에 대한 차질의 우려가 나오면서 이제 시장이 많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에 대한 재확산, 이 부분에 대해 부분이 이제 우려가 나오면서 시장이 많이 보시면 코스피가 이십이 점 칠 포인트, 코스닥이 마이너스 십 점 사 포인트 엄청 빠졌죠. 그러니까 사실 하락업종이 대부분이고, 어, 하락업종 보시면 씨제이그룹주가 이제 네이버가 지분을 빅딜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씨제이그룹주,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제 모빌리티 분야를 물적 분할한다. 그런데 통신사가 전부 하락했고, 코로나 백신주 당연히 백신 개발 차질되면서 우려가 됐고, 비대면도 당연히 됐고, 그나마 오른 걸 좀 보자면 바이든이, 바이든이 지금 당선될 확률이 높죠. 그러다 보니까 탄소 배출 테마. 이 탄소 배출 테마도 참 되게 오래된 테마인데 못 간 테마예요, 한 번도. 그러니까 한 번쯤 눈여겨볼 필요는 있으실 것 같고요. 이제 반도체, 미 기술주 급등에 따른 이제 대형주, 뭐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이게 됐고, 수소차 관련으로 현대그룹사, 뭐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 뭐 이제 엠오유 체결하면서 현대차와 이렇게 올랐습니다. 전반적으로 빠진 하루였고요. 자, 이제 그 미국이 그 결정적으로 어, 경기 부양책이 어려울 것 같다. 대선 전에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이 빠질 것 같고, 한국은행은 금리를 동결했죠. 그래서 이때도 역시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하락의 폭도 비슷하고요. 십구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각각 빠졌습니다. 목요일의 핵심은 빅히트 엔터였죠. 야, 이게 상장하는데 이제 따상을 해서 계속 갈 것이냐. 근데 결론은 계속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엔터주도 덩달아 이제 주요 하락 업종을 보면 빅히트가 하락하면서 실망감으로, 사실 차익 실현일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상장이 됐으니까 그 부분이 있고, 파이브지를 채택한다는데도 파이브지가 빠졌습니다. 뭐 그 밖에 골판지, 골판지 업종도 많이 올랐다가 많이 빠진 상황이니까 이것도 한번 보실 필요 있고요. 현대차가 이제 엘지화학과 관련해서 업무 협약을 맺는 이제 현대차 관련주가 올랐습니다. 자, 시월 십육일 금요일 보시면 코로나 재확산 우려가 이제 글로벌을 뒤엎었습니다. 그리고 경제지표 역시 미국이 부진했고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새롭게 그 수소경제라고 해서 정부 정책, 그러니까 기존에는 차였잖아요. 수소차. 근데 이제 수소경제라는 이제 새로운 컨셉이 나오면서 가장 주목받는 게 한국가스공사죠. 어, 이렇게 대형주 중심으로 정부 정책 관련으로 상승업종이 나왔던 게 굉장히 눈에 띄고요. 또 이날도 역시 뭐 이 정도 빠졌으면 대부분 하락했죠. 코로나 백신주가 렘데시비르 효과로 인해서 빠졌다. 그 다음에 이제 엔터주도 빅히트가 이날도 많이 빠졌어요. 이십이 퍼센트가 빠졌죠. 그러면서 이제 돼서 전반적으로 보시면, 어, 월요일 빼고 쭉 빠졌다. 굉장히 많이 빠진 한 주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급소를 한번 찾아보면 뭐냐. 자, 보시면 이제 소비 관련주 거리두기 일 단계 관련주, 그러니까 면세점, 화장품, 편의점, 여행주인데, 이제 왜 이거를, 이거를 관심 있게 봐야 되냐면 그동안 중국 소비 관련주가 엄청 빠졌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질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키오스크 관련주, 디지털 화폐 관련주가 이상하게 시즌적으로 이럴 때, 뭔가 시장이 없을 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산발적으로. 디지털 화폐, 뭐 화폐 개혁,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장 보셔야 되는 게 우선주다. 시장이 약세로 전환됐을 때 우선주, 그러니까 시장이 오를 거 오르고 다 오르고 더 이상 오르기가 어려울 때 나오는 게 우선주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을 지금은 막 공격적으로 들어가시면 안 된다. 굉장히 압축하고 집중해서 들어가셔야 된다. 특히 대형주 하시는 분은.
이럴 때 어설피 싸다고 대형주 들어가면 힘든 경우가 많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릴 게 수소 경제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기존에 수소차 하면 나왔던 뭐 여러 가지 종목들 있죠. 이제 그거는 한물 갔다. 이제 뭔가 수소차에서 수소 경제로 바뀌면서 새로운 종목들의 수혜주가 나오고 있다. 근데 그게 대형주가 많더라. 무슨 중공업이라든지 가스공사라든지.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트렌드가 중요한 급소다. 그러니까 새로운 중국 소비 관련주, 수소경제 관심을 보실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주는 시장의 약세 전환이니까 잘 보셔야 된다. 자, 두 번째 증시의 급소, 그럼 급등과 급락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의 급등과 급락의 기준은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보시면 급등주가 이제 월요일에 오성 첨단 소재, 대마초 관련이죠. 이제 이게 입법함 늘 이제 가끔씩 있잖아요. 예전엔 프라이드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알렉사 관련으로 해서 관련 기기를 개발한다. 아마존의 인공지능 비서 알렉사가 있죠. 거기에 관련 기기 개발한다는 게 남성과 모트렉스가 있는데, 그 밖에 상한가 종목도 많고 많지만 제가 왜 그거 표시 안 했냐면 계속 지속됐을 때 하루하고 반짝한 종목은 제가 제외합니다. 하루하고 그러니까 물리는 거죠. 그런 종목 들어가면. 그리고 두 번째 주 보시면 이제 우린기계, 대창솔루션, 이제 지역균형 뉴딜 관련으로 이제 주식이 올랐고, 그러니까 이 우린기와 대창솔루션 화요일날 올라서 어느 정도 그 상한가 갔던 가격, 첫 번째 상한가 갔던 가격을 금요일까지 유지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세 번째 이제 한솔 홈데코 케이씨 콘트랙 관련으로 수요일날 바이든 탄소 배출 관련으로 올랐죠. 그 다음에 케이엠에이치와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이 경영권 분쟁이 본격화한다는 전망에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전자홀딩스와 케이씨, 테슬라 이제 완전주행 수혜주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게 완전주행도 보면 이제 자율주행차도 보면 이게 기존에 없던 수혜주예요. 잘 안 갔던 수혜주인데 새롭게 등장한 수혜주인 거죠. 자, 이제 목요일 날 보시면요. 에스코넥이 수소경제 관련으로 이제 급등을 했고요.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크래프톤 관련으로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급락을 했던 게 유나이티드 제약과 코로나 백신 개발 지연으로 이제 급락이 됐고, 빅히트가 이제 상장을 했는데 상장 후 차익 실현 나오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자, 금요일 날 보시면 서한이 이제 서대구에서 대규모 사업 입찰에 따라서 급등을 했고요. 케이엠에이치가 연달아서 이제 경영권 분쟁 관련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새롭게 전망이 된다, 본격화된다 그러면 테마가 생각보다 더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주산업이 세종시 이전 기대감으로 급등을 했고요. 빅히트가 상장 후 차익 실현, 그 다음에 펩트론이 유상증자 결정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주 동안 나왔던 종목들의 어, 급등과 급락을 보면 딱히 뭐가 없어요. 그나마 좀 관심이 가는 게 에스코넥, 수소경제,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이 눈에 좀 띕니다. 시세가 이제 지금 많이 나오긴 했는데 조정시면 관심을 가질 필요도 있다. 단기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면요, 어, 주도주와 주도 테마가 없는 시장입니다. 지금 보시면. 근데 지금 이제 중국이 경기를 회복한다는 어떤 호재, 그리고 코로나가 재확산된다, 그다음에 미 경제가 불안정한다에 대한 악재와 호재가 서로 혼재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엔 주도 업종과 주도주도 없고요. 그래서 상승 종목과 테마가 산발적으로 순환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저희가 급소를 잡아야 되느냐. 자, 대형주는 대형 반도체 중심으로 압축한다. 그리고 테마주는 신선한 테마로 접근한다. 이거 자세히 설명드리면 대형주는요, 외국인 수급이 반도체만 집중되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주들도 이제 기존의 무슨 테마, 예를 들어 자율주행, 자율주행이면 이 자율주행의 기존의 주도주가 아니라 일종의 종목갈이, 털갈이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수혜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수소차는 이제 한물 가고 수소 경제가 뜨는 거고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나오고 있다. 테슬라도 기존에 예전에 단순히 테슬라의 종목을 넣었다는 게 아니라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과 관련된 테마 중심으로, 종목 중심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 종목가리를 잘 따라가셔야 되고, 시장은 지속적으로 약세장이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축된 말씀드린 앞서 말씀드린 소수 종목과 테마 중심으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떻게 내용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